자, 이번 문제는 세변의 합이 주어지고 내접원 반지름 주어졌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거든요. 자, 요거는 우리가 중등에서 좀 배웠던 내용인 것 같은데, 자, 세 변이 있고 아유, 그림이 좀 이상하네. 자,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을 알 때, 우리 공식이 뭐였었죠? 공식이 넓이 어떻게 구하죠? 2분의 세 변의 합의 내접원 반지름 R이었다. 자, 그러면 여기 공식에 그냥 넣으시면 되겠지 뭐. 맞지? 공식 암기하셔야겠죠? 세 변의 합이 20, 내접원 반지름이 루트 3이야. 그렇다면 약분하면 얼마가 되겠어요? 그렇죠. 10 루트 3이 되겠네요. 자, 다음 문제 한번 자, 이번 문제는 넓이를 주어지고, 그러니까 넓이와 세 면의 합을 주어지고 내접원 반지름 길이를 구하라고 했거든요. 자, 그렇다면 뭐 공식에 써서 그냥 방정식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. 자, 그러면 넓이가 18인데, 삼각형 넓이가 18인데, 그렇다면 세 변의 합이니까 2분의 세 변의 합의 내접원 반지름 R이 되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R 값은 그렇지 18, 18이니까 R은 2가 되겠네요. 그래서 내접원 반지름은 2가 되겠다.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 알아봤고요. 다음에 사각형 넓이 한번 알아보자.